네, 열심히 준비한 이번 앨범, 네, 많은 분들께 또 기대와 관심, 관심을 받고 있는데, 어, 이번 앨범의 어벤져스라고 할 만큼 대단한 분들이 참여를 했다면서요.
네. 그쵸. 네. 제 예전에 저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는데, 일단 저희 회사 대표님이신 유희열 선배님을 비롯해서 네, 루시드 폴, 이규호, 네, 노리플라이의 권순관 선배님, 또 디아쿨, 디어클라우드 선배님들, 또 아이유 선배님, 존박 선배님, 또 박새별 선배님, 적재 선배님, 홍소진 선배님, 멜로망스의 정동환 선배님, 이진아 씨, 뭐 이렇게 해서 네, 아마 제가 다 말씀드리진 못했겠지만 이분들을 비롯한 너무 많은 분들이 또 네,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네. 어우. 네, 어, 정말 어벤져스 중에서도 최고네요. 네.
그쵸, 네.
네, 정승환이라는 가수 한 명을 위해서 그렇게 대단한 분들이 네, 의기투합했다니까, 네, 그만큼 뭐 승환 군에 대한 기대도 크지만, 네, 승환 군을 좋아하는 마음도 크겠죠.
그러니까요. 네, 너무 네.
자, 어, 또 눈사람으로 많은 분들께도 사랑을 받고 있고, 또 그 노래 역시도, 네, 어, 성적이 정말 좋거든요.
네. 네.
네, 작사를 아이유 씨가 해서 더 화제를 모았죠.
네, 그쵸. 또 흔쾌히 또 도움을 이렇게 요청을 했을 때 흔쾌히 또 도와주셔서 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아이유 씨와 함께 작업을 해본 소감 어때요?
일단 되게 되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뭐 자리에 함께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뭐 문자로 이렇게, 어, 세세하게 디렉팅을 해주시고, 어, 또 이렇게 조언도 그렇게 해주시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되게 대단하다라는 생각했어요. 스타는 정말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 그런 꼼꼼함, 바쁜 와중에 어떤 그 체력이 <laughs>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아이유 씨가 그 눈사람의 노래를 듣고 나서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네. 이제 녹음이 다 되고 나서 이제 그걸 딱 들어보시고 또 너무 잘 불러줬다고 고맙다고 그래서 또 제 노래 그 다른 노래들도 이렇게 찾아보면서 네, 열심히 감상 중이다.
네.
네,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감사했습니다.
네. 자, 이 자리를 빌어서 아이유 씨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 <laughs> 정말 네, 덕분에 정말 이렇게 좋은 노래, 좋은 노랫말로 네, 어, 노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어, 좋은 게 많았으면 좋겠네요. 네, 너무 좋아하는, 평소에도 작사가로서도 너무 좋아해서 아티스트로서는 물론이고요. 네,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아이유 씨에게 한마디 한다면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자, 그래요.
네, 저도 네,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네. 자.